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실험실 소개를 할 텐데요. 저희는 보건의료 빅데이터 실험실입니다. 저희 실험실은 과기부에서 동남권 10개 실험실로 인증받고 현재 펀딩을 지원받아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요. 또한 BK21의 디지털 항노화 헬스케어 학과 안에 속한 실험실이기도 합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요. 저는 연구실의 지금 책임자를 맡고 있는 변혜원이라고 합니다. 제 연구 테마는요, 치매 고위험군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사실 치매 고위험군을 예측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MRI나 CT 같은 영상 자료를 이용해서 치매의 고위험군을 탐색하려고 노력을 해왔는데요. 사실 그보다는 치매는 행동 패턴이라든지 인지 능력이라든지 기억력이라든지 그와 같은 신경심리학적인 지표가 아주 경도 단계부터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그런 데이터와 함께 사람의 행동 패턴 데이터를 같이 수집해서요, 치매 고위험군을 보다 더 명확하게 탐지하는 그런 AI와 머신러닝 기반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연구원들이 요즘 열심히 공부하느라 고생하고 있는데요. 놀고 있는지 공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제대학교 통계학과의 석사과정으로 재학 중인 엄가영입니다. 전 현재 변혜원 교수님 연구실인 인제메디컬랩에서 자연어 처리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소셜미디어 상에서 사람들이 표현하는 텍스트를 크롤링하여 토픽 모델링, 네트워크 분석, 감정 분석 등을 진행 중이며 자연어 처리를 통해 방대한 텍스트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항노화 헬스케어학과의 석사 과정으로 재학 중인 빈선재입니다. 저는 보건행정학 그리고 통계학을 전공하여 보건의료 제도에 관련된 부분과 전반적인 보건에 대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국제기능장애 건강분류인 ICF를 보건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에 접목시켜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역시 보신 것처럼요, 저희 연구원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군요. 네, 자주 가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번 토요 강연회 때 여러분들하고 앞서 말씀을 드렸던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이 있기까지의 머신러닝이 발전하는 여러 가지 도전과 한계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토요 강연회 때 만날게요.